안녕하십니까, 아이작전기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공개문제 10번 핀번호 부여하기 및 기구 인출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limit switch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번 그러면 주회로부터 한번 핀번호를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OCR 123 789죠. MC 전자접촉기 1, 2, 3, 7, 8, 9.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뭐 다 이해하셨겠죠. 처음 보신 분들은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내부 결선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울 필요가 없이 다시 한번 1, 2, 3, 7, 8, 9, 1, 2, 3, 7, 8, 9, L1, L2, L3, UVW. 그러니까 주회로에서 이 모터 부분을 연결하는 부분이 바로 이제 EOCR하고 MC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보시면 이제 보조 회로가 있죠. 퓨즈 2차 측. 저는 전원 부분부터 한다 그랬죠. EOCR 6번, 12번. 램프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로 한다겠죠. 자, 지금 공개 문제에서는 다 8핀을 쓰기 때문에 릴레이 8핀이기 때문에 2번, 7번, 타이머 8핀이기 때문에 써져 있죠. 여기 2번, 7번, 6번, 12번, 2번, 7번, 2번, 7번, 6번, 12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결국은 이 안에 모든 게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A 접점과 B 접점을 구분하시고 전원을 구분하시면 핀번호를 부여하기는 뭐 어려움이 없습니다. 단지 여러 번 하지 않을 때는 이제 혼선이 옵니다. 그래서 지겹지만 반복적으로 시험 보실 때까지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EOCR이죠. EOCR 11번 쓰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10번에서 전류가 흘러서 4번과 5번으로 가기 때문에 일단 순서 바뀌면 안 된다겠습니다. 10번, 4번 A, B 접점, 그 다음에 10번, 5번. 물론 안 써도 돼요. 10번 공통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PB0 NC죠. PB1 NO, A 접점이니까 오픈, B 접점이니까 크로스. 옆에서 봐볼까요? PB2. 계속 보다 보니까 이제 푸시 버튼이 3개가 들어가죠. 그 다음에 릴레이 1이죠. A 접점이죠. 자, 앞번호부터 쓰도록 하겠습니다. 릴레이 13번. 자, 똑같이 생겼죠. 자기유지 13번.
수업 시작 2분 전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자, limit switch N O. 그 다음에 타임 8번, 5번에 보면 어떻게 되었어요? 그래서 뭐가 달려있죠? 이렇게 타이머는 8번, 6번.
limit 스위치니까 NO, normal open으로 쓴다겠죠. 이것도 마찬가지 타이머고 A 접점이니까 8번, 6번. 자, 근데 처음 하신 분들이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생각을 할 필요는 있습니다. X1, X1, A 접점, A 접점입니다. 8핀 릴레이는 A 접점이 2개, B 접점이 2개 나온다 그랬죠. 13도 A 접점, 86도 A 접점, 14가 B 접점, 15, 85가 B 접점인데 1번에서 이렇게 흘러간다 그랬죠. 공통 부분이 여기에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1에서 3으로 전류가 흘러가고 1에서 4로 전류가 흘러가기 때문에 익숙하신 분들은 여기를 1, 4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 공통 부분을 이해하신 분은 전기회로에서 노드라 그러는데 접점이 접점, 절점. 그래서 이해되신 분은 1, 4로 해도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1, 4로 해도 됩니다. 근데 공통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일단 분리를 하세요. 8번 몇 번으로요? 8번 몇 번? 6번. 여기도 8번, 6번. 그러니까 실습을 좀 해보시면 이게 이제 전기가 흘러가는 게 보이기 때문에 이제 되는데, 실습 안 하신 상태에서는 조금 혼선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쓸 수 있다는 얘기를 다시 해드립니다. 그리고 MC1, MC2는 B접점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5번하고 11번, 5번하고 11번, 그 다음에 4번, 10번, 4번, 10번, 4번, 10번. 그래서 처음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X2, X1, X2 릴레이 두 개가 들어갔을 때 이 윗부분 연결되어 있는 공통이 이해되신 분은 1314로, 안 되신 분은 1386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인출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으로 끄집어내기 위해서. 그럼 먼저 위에 들어갈 부분을 삼각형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B0, PB1. 자, 여기가 박스 안에서 공통을 쓸 수 있다고 그랬죠. 이게 공통을 쓸 수 있는 거, 이게 공통이죠. 직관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닥이에요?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자, 그 다음에 TB1이죠. TB1 여기 있죠.
몇 가닥이요? L1, L2, L3, P 4가닥. 하나, 둘, 셋, 4가닥. 그 다음에 WL, YL, WL, YL 마이너스라고 했던 부분이 있죠. 이게 공통이죠. 플러스, 플러스 총 몇 가닥이에요? 세 가닥. 마이너스는 여기 안에서 공통 연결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GL, RL, GL, RL 마찬가지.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로 했죠. 마이너스를 공통. 여기에서 내부적으로 연결한다는 얘기니까 세 가닥. 그러면은 한번 써볼까요? 직관적으로. 그러면 보이는 대로 쓰면 어떻게 돼요? PB0, 0에 뭐가 돼요? NC에 N이 되겠죠? 그 다음에 공통 PB1에 그 다음 NC, NO에 O가 되겠죠? 이게 N이 잘 보셔야 돼요. NO에 N이냐, NC에 N이냐. 그래서 잘 보셔야 됩니다. 세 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쪽이니까 가운데로 밀어, 좀 이쪽 물어볼까요? L1, L2, L3 전원 부분이죠. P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WL, YL, WL, WL, YL 그랬으면 되죠. WL 플러스, WL 플러스 공통 마이너스, 그 다음에 YL 플러스. 자, 이거는 순서는 바뀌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우측 GL, GL 플러스 공통 마이너스, 그 다음에 RL 플러스. 그래서 세 가닥, 네 가닥, 세 가닥, 세 가닥 몇이에요? 13개네요. 13개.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자, 그러면 이제 아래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빨간색 동그라미로 표현해요. PB2, PB2 여기 있습니다. PB2. 자, PB2 한 가닥, 두 가닥이죠? 두 가닥. 캡은 뚜껑이니까 필요 없다 그랬죠? 그 다음에 TB3, TB3 여기 있죠? U2, V2, W2, P2 몇 가닥이에요? 네 가닥. 셋, 넷. TB4, TB4는 limit switch로 하기로 했다 했죠? limit switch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가닥. 그 다음에 TB2 마지막으로 UVW 모터 하나 연결되어 있죠? U1, V1, W1, PE 몇 가닥이요? 네 가닥. 직관적이기 때문에 그대로 쓰는 거죠. 자, PB2에 NO의 N이죠. PB2에 NO의 O죠. 바깥으로 끄집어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TB3 한 칸만 띄워볼까요? U2, V2, W2, PE 접지죠. 그 다음에 한 칸 더 띄워보겠습니다. Limit switch LS1N, LS1O, LS2N, LS2O. 자, 마지막 오른쪽 TB2 오른쪽 밀어보겠습니다. 배열이 좀 이쁘질 않는데 그대로 가겠습니다. U1, V1, W1, PE. 그래서 총 몇 가닥입니까? 세볼까요? 두 가닥, 네 가닥, 네 가닥, 네 가닥. 4, 32, 14개인가요? 14개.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그래서 이제 직관적인 방법을 했고요. 자, 이제 빠른 방법은 물론 이제 직관적인 방법이 더 빠를 수 있는 분도 있지만 일단 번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모 PB0, PB1. 그럼 어떻게 쓰면 돼요? 1번 공통, 2번 여기 3번. 그러면은 1번, 2번 공통, 3번 됐죠? 자, TB1, TB1 여기 있죠? 3 다음에 뭐예요? 4죠? 4, 5, 6, 7. 여기다가 4, 5, 6, 7. 자, 그 다음에 삼각형으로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WL, YL, WL, YL. 공통이죠? 7번까지 했으니까 몇 번이에요? 8번. 그 다음에 여기가 9번이 뭐예요? 공통. 10번 플러스가 되겠죠? 여기다 쓰면은 8번, 9번 공통. 공통을 잘 아셔야 돼요. 그 다음 10번 됐죠? 자, 그 다음에 GL, RL, GL, RL 그러면은 10번까지 했으니까 11번, 12번이 뭐예요? 공통이죠. 13번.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11, 12 공통, 13. 그래서 그대로 쓰면 순서대로 쓰면 되겠죠? 간격만 유지하고 1, 2, 3. 이게 이제 PB0와 PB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TB1은 4, 5, 6, 7, 7까지가 이제 전원이 되겠죠? TB1이 되겠죠. TB1. 그 다음에 WLYL 8 좀 몰아보겠습니다.
8, 9, 10. 근데 이제 9번이 공통이고 오른쪽도 모르겠습니다. 11, 12 공통, 13. 이렇게 위에 세 가닥, 13가닥 들어간 거 확인하셨고, 이제 빨간색으로 아랫부분 동그랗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PB2. PB2 여기 있죠? 뭐가 되겠어요? 1번, 여기서 1번, 2번을 먼저 써줘야지 맞죠? 1번, 2번, 1번, 2번 두 가닥. TB3 여기 있죠? 이 다음에 뭐야? 3, 3, 4, 5, 6. 여기다가 3, 4, 5, 6. TB4 여기도 4가닥이고 4가닥이 되겠죠? TB4 여기 있죠? 자, 앞에부터 쓰면은 7, 8, 9, 10, 10, 7, 8, 9, 10. 그 다음에 TB2 14 쓰니까 11, 12, 13, 14가 되겠죠? 11, 12, 13, 14. 번호들은 몇 가닥이? 4가닥이죠. 번호들은 쓰면 되겠죠? 1, 2, 두 칸 떼볼까요? 3, 4, 5, 6. 또 떼보겠습니다. 7, 8. 어차피 단자대가 20이기 때문에 그 다음 마지막 오른쪽 밀어보겠습니다. 11, 12, 13, 14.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14가닥, 13가닥 확인하셔서 내부적으로 전선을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